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승환입니다. 날마다 배우는 이탈리아 음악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팬텀에 나왔던, 팬텀에서 불려졌었죠? parlamidamoremariu 노래를 배워보겠습니다. 예, 이 노래는 여기 보시면 Canto mandolino o fisarmonica, fisarmonica라고 써있는데 fisarmonica가 뭔지 제가 찾아보니까 아코디언이더라고요. 네, 아코디언. 그래서 만돌린, 기타처럼 생긴 거, 이게 조그만 거 있잖아요. 만돌린이나 아니면 아코디언으로 반주하세요 라고 써 있고요. 여기 그냥 코드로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대충 그냥 피아노 코드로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할 텐데요. 이 노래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뭐라고 써있, 처음에 뭐라고 써있냐면 Tempo di valzer lento라고 써 있습니다. Tempo, 템포죠. Di 뭐뭐의, of라고 그랬어요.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자주 쓰이는 전치사니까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Tempo di, 어떤 템포로 하느냐? Valzer, 이태리 말로 valzer 그러면 왈츠를 이야기합니다. 왈츠, lento, 느린 왈츠의 템포로 하세요 라고 해서 흥미있게 보셔야 될 박자예요. 일반적으로 4분의 3박자는 쿵, 짝, 짝, 쿵, 짝, 짝 이렇게 됩니다. 그쵸? 왈츠도 물론 4분의 3박, 3박 계열의 음악이죠. 근데 왈츠의 특징이 있습니다. 왈츠곡의 특징은 뭐냐면 왈츠는 두 번째 박자를 조금 늘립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쿵, 짝, 짝이라기보다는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들어보실까요? 잠깐만 들어보시면 이게 그냥 이렇게 친다기보다, 이렇게 연주되어진다기보다 왈츠 템포로 해주세요. 그러면 디라리라리라, 그리고 왼손은 붐밤밤 붐밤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박자가 조금 들려 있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연주가 됩니다.
왈츠 노래의 대표적인 곡이 여러분이 아실 만한 노래가 라보엠이라는 오페라에 나오는 무세타의 아리아, Quando men vo, Quando men vo 짠 붕짠 이런 리듬의 곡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valzer lento, 왈츠라는 거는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엘레강스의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엘레강스하게, 굉장히 낭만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여유 있게, 빠르지 않게 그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곡은 이제 조성으로 처음에 제가 피아노 쳐드린 것처럼 G major로 시작을 합니다. G major는 샵이 하나죠. 샵이 하나인 G major로 출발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 그 앞에 레치타티보라고 할까요? 살짝 이제 조금 빨리빨리 진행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서 G minor로 시작을 합니다. G major와 G minor는 근음이 같아요. 으뜸음이 같지만 하나는 메이저고 하나는 마이너죠. 그래서 G major와 G minor가 이렇게 연결된 곡을 하실 때 그 마이너 부분을 mosso, mosso라고 써있는데 mosso라면 조금 빨리 진행하라는 소리예요. 빨리 진행을 해서 여기 보시면 Come sei bella, più bella stasera Mariú, 이렇게 조금 이렇게 진행되는 톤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탈리아 곡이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볼까요? Come sei bella, più bella stasera Mariú. 얼마나 아름다운가, 얼마나 너는 아름다운지라고 이제 how beautiful you are 라고 이제 시작을 하네요. Come sei bella, 그 다음에 più bella stasera, più bella 더 아름답다는 소리죠. Stasera 오늘 저녁에 더 아름답습니다. 마리우, 여성 이름이 마리우인가 봐요. 보통 이제 이탈리아에서는 마리아, 마리아라고 그러죠. 마리아. 신기한 게 마리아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그 성모 마리아에서 나온 이름인데 마리아 그러고요. 이게 남성 이름으로 되면은 마리오인데 마리오예요. 액센트가 변합니다. 마리오. 근데 여기에는 마리우라고 돼 있어요. 마리우, 마리우. 아무래도 그 마리우 그러면은 브라질 쪽인 것 같은데 포르투갈인 것 같아요. Splende un sorriso di stella negli occhi tuoi blu 라고 써 있습니다. Splende, splende, 빛난대요. Un sorriso, Un sorriso, 미소가 빛난대요. Di stella, 별의 미소가 빛나는 negli occhi, negli occhi, 너의 눈동자 안에, negli occhi tuoi, 너의 눈동자 안에, blu, 파란색 눈동자입니다. 당신의 파란색 눈동자 안에서 빛나는 별들의 미소가 이게 빛나고 있습니다. 별들의 미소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Anche se avverso il destino domani sarà. 여기 무슨 뜻이냐면 anche는 또한 이란 뜻이고요. 뭐뭐 또한, se는 만약입니다. 그래서 만약 또한, 이것은 조금 말이 안 되죠. 우리나라 말로 조금만 바꿔본다면 비록 뭐뭐 할지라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비록 il destino domani, il destino, il destino는 이제 운명이에요. destiny, 운명이고 avverso는 반대하는이에요. 대적하는, 반대하는. 운명이 domani 내일 avverso 대적한다고 할지라도 sarà는 will be죠. 네? Domani sarà 내일 우리의 운명이 대적한다고 할지라도 oggi ti sono vicino perché sospirar. Oggi 오늘 ti sono vicino, ti sono vicino, vicino는 가까운 거를 말해요. Ti sono vicino, ti 너에게, sono 이게 원래는 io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탈리아는 동사 변화에 따라서 주어가 이제 바뀌어진다고 그랬기 때문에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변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동사만 보고도 이제 주어가 누군지 알 수 있는 언어예요. 그래서 ti sono vicino 그러면 너의 곁에 내가 있겠다라는 소리예요. 너의 곁에 내가 있다. Oggi 오늘 ti sono vicino 너의 곁에 내가 있다. Perché sospira. Perché 그러면 why예요. Why. Why도 되고 perché라고 물어본 다음에 perché 이제 그러면 설명을 하면 perché는 why도 되고 perché 하면 because도 됩니다. 그래서 perché sospirar 왜 한숨을 짓니? 왜 한숨 짓니? Non pensare 해가지고 생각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생각하지 마라고 말해요. 그 다음에 이제 노래가 들어갑니다. 이제 노래가 Tempo di valzer lento라고 돼 있어요. Parli d'amore Mariù. 사랑에 대해서 나에게 말해주세요 마리우. Tutta la mia vita sei tu. 너는 나의 모든 인생이에요. 너는 나의 인생이야. 너는 나의 인생 전부야 라고 말하네요. Gli occhi tuoi belli brillano. 너의 눈은 아름답게 빛나고 fiamme di sogno scintillano. Fiamme, 시리가 반응하네요. Fiamme di sogno Scintillano. Fiamme 그러면은 이제 불길을 말합니다. Fiamma 불길을 말하고요. Di sogno 그러면 sogno 하면은 꿈이에요. 꿈. 꿈의 불길이 scintillano. 이것도 이제 빛이 이렇게 그 파파방하고 불꽃놀이 할 때 터지는 거 있죠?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예, 꿈의 불길이 이제 터지고 이제 밝게 밝게 빛나고. Dimmi che illusione non è. Illusione 하면 영어로 illusion입니다. 환상, 환각 그런 거죠. 아, 꿈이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환상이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Dimmi che sei tutta per me. 당신의 모든 것은 나를 위하는 거라고 말해주세요 라고 해요. Qui sul tuo cuor non soffro più. Qui sul tuo cuor non soffro più. Qui 여기에 sul tuo cuor 너의 이 sul tuo cuor, cuore 하면 이제 심장을 말합니다. 보통 근데 이제 이 노래에서 cuore 그러면 심장이라기보다는 이제 cuore, il cuore 해가지고 심장이라기보다는 마음이나 아니면 그 이게 뭐 가슴이 여며온다 할 때 이런 신체적인 부위의 가슴이 아니고 이 그 마음을 거의 이야기하고요. Non soffro più, 나는 더 이상 상처받지 않습니다. Parli d'amore Mariú, 사랑에 대해서 사랑을 말해주세요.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1절이 있고 2절이 있고 이제 ritornello가 있는데 ritornello는 이제 도돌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1번에서 도돌이로 가서 앞으로 가서 이제 그 mosso 마이너 그 마이너 코드의 부분으로 가서 이제 2절 가사가 뭐 so che una bella manina 뭐 si sirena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나오는데 오늘은 뭐 2절까지는 아니고요. 1절만 이렇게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